안녕하세요. 낚시가는 길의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대산 이 번 수로 혹은 이 점 오 번 수로라고 불리는 조그마한 수로에 왔습니다. 아, 이곳은 뭐 수로 명칭이 상당히 애매해요. 이 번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이 점 오 번이라고도 하시는 분도 있고, 뭐 근데 쉽게 그냥 이 번으로 부르겠습니다. 어, 이 번 수로 지금 최상류권이고요. 어, 이곳은, 어, 수로 왼쪽과 좌, 오른쪽 어, 공략할 수 있는 포인트 여건이 틀립니다. 포인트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번 수로 최상류는 저쪽 입구 쪽 원두막에서 지나서 어, 전봇대, 전봇대 보고 끼고 들어가시면 되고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작은 수로입니다. 작고 부들과 갈대가 빽빽한데 수심은 꽤 나옵니다. 어, 왼쪽 편으로 들어가는 길, 뭐 진입로도 좋고 포장도 되어 있어요. 다 좋은데 이곳은 왼쪽 편 상류권만 공략할 수 있고 오른쪽 편은 상류권이 갈대로 빽빽해서 공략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하류권의 경우 오른쪽 편으로 들어가야지 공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류권을 공략하실 분은 오른쪽으로 들어가셔야 되고요. 상류권을 공략하실 분은 왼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일단 상류권 왼쪽으로 들어가서 포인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산 이 번 수로 왼쪽 편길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곳 역시 주차 여건 상당히 나쁩니다. 주차 여건 상당히 나쁘고요. 포인트 여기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입구 쪽에서 차를 대시고 들어오셔야 되고요. 아, 이거 주차할 곳 전혀 없습니다. 반대쪽에서는 갈대가 있어 갖고 여기 작업을 많이 해야지 이곳에서 낚시하실 수 있고요. 아, 이곳 상류권은 왼쪽 편으로 들어오시면 저 앞에, 저 끝에 보이는 전봇대까지 낚시 구간이 되어 할 수 있습니다. 아, 지금 물색, 아, 굉장히 맑네요. 음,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굉장히 길, 여기 넓지 않은 곳입니다. 넓지 않은 곳이고, 어, 이거 낚시하시는 분이 많지는 않습니다. 이곳 수심이 일 점 오 미터 정도 나오고, 이곳은 하류, 하류 쪽에 턱이 있어 갖고 물이 평상시에도 빠지지 않고 항상 요 정도 수위 유지하는 곳입니다. 자원이 항상 일정하고요. 이곳의 경우 하류권의 고기가 일로 올라 들어왔다가 저 하류권이 굉장히 목이 좁습니다. 그래서 고기가 들어왔다가 갇혀버리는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자원 이 안에 항상 있고요. 일 년 내내 물낚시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뭐 조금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 점 오 번 수로는 어, 상류권하고 하류권, 포인트 여건이 완전히 틀린데요. 어, 상류권의 경우 이렇게 수로, 수로처럼 있고 수심이 조금 깊습니다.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나오고요. 건너편 벽, 벽치기를 해야 되는 포인트입니다. 반대쪽의 경우 굉장히 부들이 빽빽합니다. 부들이 빽빽해갖고 봄철 산란기에 어, 굉장히 인기가 높은 지역입니다. 조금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 연한 부들이 있네요. 아, 라이트닝은 개인적으로 이 점 오 번 왼쪽 상류권을 좋아하는데, 아, 이곳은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는 곳입니다. 많이 찾지 않는 곳이고, 어, 뭐 마리수 붕어보다도 한방 큰 거 사자급을 노릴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이곳 찾아가도 물이 항상 있기 때문에 뭐 낚시 여건 굉장히 좋습니다. 추수가 끝난 이후 이곳 논에서 낚시하시면 되고요. 논에서 직접 보시고 장대를 피실 수가 있습니다. 하류권의 경우 부들이 굉장히 빽빽합니다. 건너편, 건너편이죠. 건너편의 경우 저쪽으로 들어가셔갖고 가시면 부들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어서 뽕치기가 굉장히 잘 됩니다. 그리고 봄철 산란기 때는 아, 고기가 굉장히 많이 올립니다. 굉장히 많이 올라와서 그쪽에 항상 자리 다툼이 많이 생기는 곳이고요. 아, 그쪽은 산란기 때 정말 자리 잡기 힘듭니다. 이번 수로 지금 거의 다 왔고요. 지금 보이는 전봇대 자리 거기까지 낚시가 이루어지고, 그 아래쪽은 굉장히 빽빽해요. 굉장히 빽빽해서 왼쪽 길로 들어오는 이 길 라인에서는 낚시할 수가 없습니다. 반대편에서 들어와서 낚시하셔야 되고요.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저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포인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포인트 굉장히 조용하고 좋죠. 어, 지금 같은 경우 논에 앉으셔갖고 낚시하시면 많은 인원이 출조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얼음 전혀 없으니까요. 낚시하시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네, 다 왔습니다. 아, 건너편 자리 보이시죠? 건너편은 완전 뽕치기 자리입니다. 아주 굉장히 빽빽한 아마존을 이루고 있고요. 상류 쪽 오른쪽은 이렇게 물골, 물골을 따라 맹탕을 이루고 있고 수심이 깊습니다. 아, 이제 건너편 뽕치기 자리 넘어가서 여러분들께 포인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건너편으로 넘어가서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번 수로 오른쪽 길로 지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 번 수로 오른쪽 길은 하류권 지역 주로 뽕치기가 이루어지고요. 부들이 굉장히 잘 발달된 곳입니다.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 제가 옛날에 다닐 때는 비포장이라 이곳 굉장히 힘들었는데, 아, 지금 포장돼서, 아, 진입이 너무 좋습니다. 너무 이제 진입하기 좋은데 예나 지금이나 <laughs> 주차할 곳은 없습니다. 음, 주차 정말 조심해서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하류권 거의 다 왔고요. 이곳은 봄철, 이른 봄철 자리 잡기 정말 힘든 곳입니다. 자리 잡기 정말 힘들고 고기 정말 많이 올라오는 곳입니다. 부들 굉장히 빽빽한 곳이니까요. 여기를 여러분들께 포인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한 분 낚시하는 분 계시고요. 아, 여기 봄, 봄철, <laughs> 봄철 굉장히 여기 손맛 많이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예. 아, 아직 안 올라왔어요? <laughs> 어, 부들 굉장히 빽빽하고요. 어, 건너편에서는 이쪽 공략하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한 번 더 올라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어, 지금 보시다시피 연안을 따라 지금 이 뽕치기 자리죠? 이 사이사이로 지금 공략하실 수 있고요. 어, 지금 많이 이제 갈대가 많이 자란 것 같아요. 옛날에는 이게 다 부들밭이어갖고 여기서 지금 사람들이 뽕치기를 많이 했던 곳입니다. 봄철에는 이곳, 아, 자리 잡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 장박을 하고요. 지금 이제 좌대가 없어졌는데 그 전에 막 좌대도 있고 문제가 많았던 곳 중 한 곳입니다.
현재 여기 뭐 출조하시는 분 한 분밖에 안 계시고요. 아직, 어, 손맛은 못 보신 것 같습니다. 오늘 밤낚시 하신다고 하는데, 어, 조과가 기대되긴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자리 상당히 땡기네요. 음, 지금 이곳, 어, 물색이 좋아졌습니다. 아, 저기 저 끝에 저 자리, 아, 그 안에 들어가는 자리 꼭 입질 들어올 것 같고요. 내려가면서 이제 포인트 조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포인트 여건은 여기 상당히 좋아요. 부들도 있고, 또 아래쪽 이, 이 번 수로는 저 아래쪽에 턱이 있습니다. 본류 쪽으로 턱이 있어 갖고 고기가 이쪽으로 한번 산란기 때 들어오고 턱 쪽으로 고기가 잘 안 빠집니다. 안 빠지기 때문에 산란기, 산란하러 고기들이 한번 들어왔다가 오랫동안 머무는 곳입니다. 그래서 규모가 상당히 작지만, 굉장히 작습니다. 작지만 여기 고기 막 쿨러로 가득가득 채우는 게 부지기수로 많습니다. 아, 사람들 시즌 되면 굉장히 많이 오고요. 그 사람들 거의 양어장을 이룰 정도로 여기 수백 개의 케미가 반짝반짝반짝반짝 떠있는, 떠있게 됩니다. 아, 여기 자리 참 이쁘게 이렇게 펴놓으셨는데요. 한번 하류 쪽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저 앞에 전봇대가 있고 전봇대 넘어가 본류입니다. 본류에서 굉장히 가깝고요. 지금 전봇대 이거 굉장히 유명한 전봇대입니다. 이 전봇대 밑에서 저 사이사이 보이시죠? 저 사이사이로, 부들 사이사이로 붕어가 올라타면 굉장히 여기 손맛 많이 볼 수 있는 곳이고요. 조금 더 내려가면서 보여주겠습니다. 어, 그전에는 저 건너편 쪽으로 갈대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갈대 굉장히 많아갖고 저쪽 건너편에서 낚시가 안 되고 이쪽 면에서 주로 낚시가 이루어졌는데, 아, 건너편 쪽 <laughs> 사람들이 많이 출조하셨던 것 같습니다. 연안 쪽을 거의 맹탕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음, 뭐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이쪽 연안, 뭐 예나, 예나 지금이나, 아, 많은 사람이 낚시했던 흔적이 있네요. 여기도 그렇고. 아, 근데 지금 쓰레기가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쓰레기 많이 안 보이는 것 굉장히 바람직해 보이고요. 어, 예전에 제가 다닐 때 쓰레기가 굉장히 심각했던 곳이니까요. 낚시터 이렇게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쓰레기 개인 거 가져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본류권까지 거의 다 내려왔어요. 이제 본류권 한번 보여드리고 이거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다 내려왔고요. 아, 이거 본류, 앞에 보이는 본류에서 이곳 이 번 또는 이 점 오 번이라 불리는 수로로 이제 고기가 산란기 때 올라탑니다. 이 안으로 올라탄 고기들, 아, 저거 보이는 굉장히 작은 수로지만 굉장히 많이 올라타니까요. 봄철 잊지 말고 이 번 수로 혹은 이 점 오 번 수로라 불리는 곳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포인트 좋다.